축복이 늘 함께해 주시기를 간구를 드립니다. 이 두 분을 통해서 더욱 주님의 영광 받는 그런 귀한 삶 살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이 두 분이 이 사회에서 오늘 결혼하시는 이 두 분의 결혼을 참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이제 부모를 떠나 한 가정을 이루고 살아가실 두 분에게 앞으로 어떤 마음의 위치 그리고 남편의 위치를 잘 지켜야 됩니다.
이렇게 하고 할머니 잘 찍어.
그 위치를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놓고. 오, 잘 찍는다.
3장 1절 말씀에 아내를
안 되지? 할아버지 가지고 있을게.
으로 함께 받은 자라 알아 귀히 여기라. 자, 여기 남편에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남편은 아내를 귀히 여기라. 연약한 그릇으로 알아 더욱 귀히 여기라고 얘기합니다. 집에 갑으로 내려오는 이조백자나 고려 천재가 있다고 하면 조금만 잘못 따라면 흠이 되고 깨질 수 있기 때문에 아주 귀히 여기는 것처럼 그 남편입니다.
오.
아주 예쁘게 했어. 그지? 근데 이거 이렇게 맛있어? 이게 너무 맛있어? 그래서 할아버지도 못 주겠어? 어? 너무 맛있어서?
아니, 아니, 아니. 늘 이렇게 돼야 찍히는 거야. 이거 빨간불 들어와야지. 이렇게. 가자.